제가 정말 아끼는 우리 큰이모표 청국장입니다. 오늘은 청국장을 끓이기 위해서 이거 냉동인데 이거 바로 넣어도 되긴 하는데 우선 냉장으로 해동을 시키면 끓일 때 더 편하니까 냉장 해동 시킬게요. 이거 먼저 인터넷에서 싸게 주고 샀던 건데 뒷고기 찌개용 이것도 냉장 해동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냉장 해동한 지 한 여섯 시간 정도 됐는데 아직 해동이 좀 덜 돼서 물에 담가서 흐르는 물로 해동을 좀 더 시킬게요. 물을 끓여줍니다. 물이 끓기 시작하면 육수를 내기 위해 해물팩, 다시팩 등을 넣어줍니다. 이거 넣고 한 이, 삼 분만 끓이고 건질게요. 건져줍니다. 맛있는 육수 냄새가 나고 있어요. 저는 청국장에 김치 많이 들어간 게 좋아서 김치를 듬뿍. 사실 여기에 김치국물 더 넣고 간만 살짝 더하면 맛있는 김칫국이 됩니다. 흐르는 물로 아니면 그냥 물에 담가 놓으면 상당히 금방 해동이 되거든요. 요거 뜯어서 넣을게요. 해동한 고기는 핏물이 좀 있어서 물로 한번 헹궜어요. 잘 익혀줍니다. 맛있어 보이죠 벌써? 근데 고기가 좀 적네요. 두 팩을 해동시킬 걸. 불편하네요. 음, 고기가 어느 정도 익으면 날 설레게 하는 청국장을 잘 풀어줍니다. 뭉쳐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살짝 누르면서 풀어줘야 돼요. <laughs> 벌써 비주얼이 참 맛있어 보이죠? 여기 이제 다진 마늘, 파 잘 저어주고 간을 살짝 볼까요? 음, 싱겁네요. 소금을 넣어줍니다. 좀 간간하게 해야 돼요. 두부를 넣으면 국물이 조금 더 싱거워질 수 있기 때문에. 그리고 이거 구운 소금이라서 많이 안 짜거든요. 자, 우선 이만큼 넣고 또 한번 간을 볼게요. 볶아주고 간을 한번.
음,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좀 더 짭짤해지게 듬뿍듬뿍 넣어줍니다. 많이 넣는 것 같죠? 이거 구운 소금이라 별로 안 짜요. 걱정하지 마세요. 간간해야 됩니다. 좀 간간해야 돼요. 오, 맛있어, 맛있어. 여기 이제 두부 넣고 끓이면 됩니다. 두하! 아이. 두부가 들어가면 비주얼이 제법 살아나죠? 이게 완성이에요. 여기서 조금 더 팔팔 끓여서 떠먹으면 됩니다. 두부를 넣고도 간을 한번 보셔야 돼요. 좀 많이 싱거워지거든요. 저도 지금 조금 싱거운 것 같은데 밥이 다 됐네요. 음, 조금 더 끓여서 간을 그냥 맞추고 소금은 더 안 넣고 먹을게요. 음, 맛있겠다. 자, 여러분도 아, 곧 저녁을 먹어야 돼서 조금 맛만 볼게요. 이거는 오이 깍두기? 오이김치. 잘 먹겠습니다. 음, 아직 조금 덜 졸여가지고 밥 없이 먹어도 괜찮은 정도예요. 고기. 음, 음, 맛있는데? 고기?
얘랑 얘 자기들 먹을 거 냄새 안 나서 <coughs> 관심 없어 보이네. 아이고, 고기 맛있다. 제주도, 제주 돼지? 그거라서 완전 씹는 맛도 있고 씹을수록 고소해요. 음. 김치 많이 들어간 거. 고기랑 같이. 음.
뭐 하는 거지? 니가 먹을 게 아니잖아요. 아이, 참. 음. 뭐 하는 거야? 으이씨. 하지 마. 잘 먹었습니다. 안녕.